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공덕역 쪽에 업무가 있어서 왔다가 마침 또 이렇게 노래를 한번 다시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몇 곡을 불렀는데 요번에 부를 노래는 불과 며칠 전에 우리 국제협상예술의 노래 너무 잘하는 유경 가수께서 노래를 하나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누구 노래인가 그랬더니 박우철 가수께서 부르는 세월에 던진 사랑이라는 노래인데 아주 노래가 좋고 박우철 가수께서 이 노래 상당히 잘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때 한 10분 만에 들어보고 음을 대충 익혔는데 오늘 와서 한번 체크해보고 이 노래방에서 이렇게 음을 놓고 한번 정식으로 한 번만 체크했어요. 그래서 사실 뭐 한두 번 체크한다는 건 연습이라고 할 수가 없죠. 한 몇 번 체크하고 그다음부터 연습을 뭐 10번이고 20번이고 하는데 저는 대부분 이제 몇 번 만에 대부분 하죠. 그래서 세월에 던진 사랑, 박우철 가수님의 노래를 1045번이네요. 제 노래로는 1045번 도전곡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불러보겠습니다. 어우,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랑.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돌아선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세월에다 던져버려요.
제가 이렇게 불렀는데 조금 음이 약간 좀 이상하다 그런데 느낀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두 번 만에 연습하고 도전을 해봤습니다. 박우철 가수님의 노래 1045번 곡 세월에 던진 사랑, 노래가 상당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꺼야죠. 혼자서 하다 보니까.